안녕하세요. 칠칠튜브입니다. 오리건 트레일이 업데이트가 있어서 한번 다시 해보았어요. 내용은 길지만 크게 바뀐 건 없는 듯하고요. 코요테, 여우 등 이벤트 추가와 결정적으로 출발하기 편하게 starter pack이라는 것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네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러가지 starter pack을 구입해서 출발하면 됩니다. 이번 여행은 강을 건너는 미션이 몇 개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쓸 수 없어서 저는 사백삼십이짜리 starter pack을 구입해서 출발했어요. 오리건 트레일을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제일 화딱지 나는 부분이 아무래도 강을 건너는 부분입니다. 강을 건너다가 모든 것을 잃기 쉽기 때문이죠. 웬만하면 돈으로 건너면 좋지만 확률이 높으면 그냥 건너는 것도 좋겠지요. 중간중간 만나는 사람들 이벤트는 무조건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살아남기만 하면 뒤에 가서 무조건 도움을 주게 되기 때문이죠. 강을 건너기 전에 휴식은 필수이고요. 만약에 느림이라면 그냥 건너는 것도 해볼만 하기는 합니다. 만약 실패하면 빨리 강제 종료하고 다시 도전하면 돼요. 저는 그냥 건너지만 돈이 있다면 마음 편하게 돈 내고 건너는 것을 추천합니다. 먹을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가능하면 먹을 것을 많이 확보해 두는 것도 중요해요. 중간중간 나오는 여러 이벤트는 가능하면 해보는 것이 좋고요. 하지만 이상한 열매는 확률적으로 그냥 지나치는 것이 좋은 듯해요. 저는 거의 매번 실패했어요. 물고기는 랜덤이라고 뭐라 할 말은 없지만요. 미끼를 많이 모아다가 많은 물고기를 잡으면 나중에 팔 때 많은 돈을 얻을 수 있답니다. 칼이 있다면 손질까지 할 수 있지만 저는 아직 없네요. 이번 미션에는 강이 많이 나오는데요. 잘 생각해보고 건너셔요. 다시 말하지만 웬만하면 돈을 내고 건너는 것을 추천합니다. 돈 내는 것이 없는 강도 있으니 잘 수리해서 확률을 높인 후 건너는 것이 좋겠죠?
기분 나쁜 묘비도 만나는군요. 미래에 대한 암시일까요? 간혹 운 좋게 금화를 주울 수도 있어요. 재수죠. 동물도 많이 잡아두는 것이 좋아요. 가죽을 만들어서 흥정해서 팔면 꽤 짭짤한 수입을 올릴 수 있거든요. 이 게임을 잠깐 평해볼게요. 취향을 확실히 타는 게임입니다. 뭔가 지루하고 같은 것을 하는 것 같고 시간도 오래 걸리죠. 하지만 이 게임을 하다 보면 확실히 동질감을 느낍니다. 마치 같이 여행을 하는 느낌이에요. 최종 목적지에 도착을 하면 약간의 감동도 느끼고요. 헤어진 일행을 다시 만나면 뭔가 반갑기도 하고요. 일 차 목적지인 포트키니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이래저래 잘 정비하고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돈을 많이 모아놓아야 이것저것 정비를 할 수 있답니다. 꽤나 재미있는 게임이고 애플아케이드 독점작이니 아직 하지 않은 구독자라면 한번 해보세요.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이상 칠칠튜브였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